내가 선택할 유일한 사랑. 두근두근 연극부.
나 해수 양호실에 데려다주고 올 테니까 너희들은 동아리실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어.
네.
어.
어떡해. 우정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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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구해줘서 너무 고마워. 야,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그 안에서 나랑 이제
방울아, 너 그 안에서 뭐 했어?
안에서? 뭐 별일 없었어. 아니, 나 해수 선배가 부른다 그래가지고 동아리실에 왔더니 안 계신 거야. 그래서 찾다 보니까 의상실에 계시더라고. 그래서 같이 얘기 나누다가 딱 나가려고 하는데 문이 잠겨가지고 갇혀버린 거야.
그럼 손은 왜 잡은 건데?
아, 손! 아, 야, 그 해수 선배라는 사람이 생각보다 되게 겁쟁이더라. 완전 냉혈한으로 봤었는데 무서운지 막 내 손은 자꾸 막 벌벌 떨더라고.
그 사람 냉혈한 아니야. 그 사람 따뜻한 사람이야.
아, 너 해수 선배랑 잘 아는 사이야?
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야. 나 그 사람 때문에 이 연극부 들어온 거야.
아, 진짜? 어? 근데 나 진짜 맹세코 진짜 진짜 아무 일도 없었어. 잠깐만. 우정이가 해수 선배랑? 그럼 덕구는 어떻게 되는 거지?
우정이는 내 거예요.
그래도 우정이는 날 좋아하는데?
내 거야. 내 거라고.
이러지들 마! 나 때문에 싸우지들 마!
우정아, 나야. 이 허여멀건한 놈이야?
네가 결정해. 이 바보야 아니면 이 대단한 나야.
나는 나에게 맛있는 걸 만들어주는 사람에게 몽땅 내 사랑을 주겠다. <laughs> 그러고 나서 몽땅 다 잡아먹어버릴 테다. <laughs>
뭐지? 이 대사가 좀 이상한데? 뭐지?
방울아, 너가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는데 사실 덕구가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.
어? 응.
덕구가
아, 그러면 우정아 너무 잘 됐다. 안 그래도 나 해수 선배한테 그 연극부 스카우트 제의 받았거든. 내가 연극부에 들어오게 되면 너랑 해수 선배랑 잘 되게 도와줄게.
스카우트 제의?
응응응.
배우로?
아니 그 뭐 바느질을 하라고 그러던데.
아, 의상 담당이구나.
그건가 봐. 아무튼 걱정하지 마. 내가 완전 잘 되게 도와줄게.
고마워.
아이 뭘. <laughs>
해수 선배는요?
다행히 괜찮은 것 같아.
아, 근데 그 사람 왜 그런 거예요?
어... 너 연극부 할 거니?
아, 네! 꼭 하고 싶습니다!
그럼 너희들만 알고 있어. 해수 부모님이 누구냐면 유진아 배우님이랑 정하준 배우님이셔.
아니, 이번에 할리우드 가신 분들이요?
할리우드? 대박! 거기가 어디야? 영어마을인가?
아, 그 유명한 곳 있어.
와, 대박! 유명한 거 대박이다. 그런데요?
워낙 유명하시다 보니까 해수가 어렸을 때부터 집에 잘 안 계셨거든. 그러다 보니 해수가 부모님의 애정을 느끼고 싶어서 옷방에서 자주 잠들었었어. 그러던 어느 날 불이 꺼진 옷방에서 해수가 갇혀버리면서 트라우마가 됐지.
아, 그래서 아까 그런 거구나.
너희들도 앞으로 2년간 같이 지내야 되니까 잘 알아두고 우리 해수 좀 도와줘.
아! 근데 저희 1학년이니까 2년이 아니라 3년 아닌가요?
너희가 3학년 될 때 우리는 졸업을 하잖아.
아, 그렇구나. 보기보다 되게 똑똑하시네요.
너는 보기보다 띠라구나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. 아, 그러면 아무튼간에 오늘 수고했고 그럼 내일 보자.
나 방울이랑 안지 10년 넘어.
그리고 나 방울이가 싫어하는 음식도 알아.
뭐 싫어하는데 내가 다 먹여버리게.
어? 멸치볶음이랑 또
멸치볶음? 내 도시락 안에 있던 거 잘 먹던데?
어? 어. 나 저 방울이 노래 잘 부르는 건 알아? 그 어릴 때 그 가수가 꿈이라고 노래 나한테만 들려줬어. 넌 못 들어봤지?
걔 노랜 잘 못 부르더라.
노래 들려줬어?
응. 근데 춤은 잘 추더라.
어? 춤? 난 춤 못 봤는데. 그쵸. 어. 나 그 방울이가 어릴 때 우리 직접 그 반지 만들어가지고 반지 그 손가락에 직접 껴줬어.
반지? 깍지 낄 땐 아무것도 안 보이던데?
깍지?
덕구야! 어머, 어머, 덕구야 왜 이래? 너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? 누가 우리 덕구 괴롭혔어? 누구야? 어? 쟤! 저 변태지?
어, 맞아, 방울아. 쟤가 나 괴롭혔어.
저 성격 파탄자. 그러니까 아빠한테 혼나지.
뭐? 야, 여기서 아빠 애가 왜 나오고 그래? 야, 너 나한테 혼나볼래?
혼내봐!
야, 일로 와봐.
혼내봐!
좋아?
혼내봐!
앉아. 자, 수업 시작하자. 체육 선생님과 함께하는 체육 수업. 오늘 뭐냐? 축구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거야. 축구를 말이야. 그 11명이서 다 그냥 뼈가 빠지게 막 겁나게 뛰는 거야. 뛰고 막 슛 하고 말이야. 너 그 손흥민이 알지? 손흥민이가 원래 흥이 많은 애야. 흥. <laughs> 근데 걔가 말이야. 아까 우리 엄마가 그 어렸을 때 나보고 그 손흥민 닮았다고 그렇게 또 칭찬을 많이 했다. 어? 자, 여기까지 정리하고 오늘 너무나 감사하게도 내 수업을 하나도 안 듣고 계신 우리 방울님, 강한님, 복도로 나가!
아니, 너 때문이잖아, 이 변태야.
이게 나 때문인데. 그리고 그 변태라고 할래? 이 최강 변태야?
아, 완전 어이없네.
뭐가?
너 때문이지, 그럼 너 때문이야.
내가 뭘 생각했어 하잖아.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내가 뭐라도
야야, 야, 너 밖에! 그 애정행각은 좀 수업 끝나고 하세요.
아 진짜! 아, 아니에요!
왜 이렇게 급할까?
아, 아니요! 제가 무슨 이 변태랑 사겨요! 진짜.
저도 얘랑 사귈 바엔 고릴라랑 사귀죠.
아, 고릴라한테 맞아 그래. 고릴라한테 맞아.
아, 봐봐요, 얘가 저 계속 때려요.
원래 그 커플들이 크게 치고받고 싸우다가 그 정들고 정들면 또 그 손도 잡고 손 잡다 보면 그 뽀뽀도 하고 뽀뽀하다 보면 그 결혼도 하고 그 청첩장은 나중에 꼭 줘라. 야야야야 안 되겠다. 그더 서 있으라고 그 20분 추가 서비스.
아, 진짜. 너 때문이잖아.
아,
야, 왜 그래? 살살 밟았는데 엄살 피지 마라.
야, 어제 연습하다 진짜 발가락 다쳤다.
아, 진짜? 아니, 거짓말이지. 너 연기하는 거지?
야, 내가 이런 걸로 연기 왜 하는데?
봐봐. 진짜 다쳤어?
수업 싫다. 아.
야, 뭐? 내가 살다 살다 그 내 면전 앞에서 내 수업이 싫다고 그런 녀석은 네가 처음이야.
그래서 뭐요? 복도에 나갈까요?
아, 그걸 원한단 말이지. 어? 나가! 뭐 이렇게 좋아해? 뭐야 쟤?
쌤! 지금 강한 진짜로 다쳐가지고 양호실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뭐? 야, 그러면 그 방울이 네가 얼른 그 양호실로 데리고 가, 빨리!
네. 야, 괜찮아? 야, 조심해, 조심, 조심. 아, 야, 진짜 미안하다, 야. 아, 미리 말을 하지. 괜찮아? 괜찮아? 아이, 야, 그게 다 너가 뭐 심보를 못 되겠어서 그래, 이 변태야. 일단 양호 선생님 찾아올 테니까 좀 쉬고 있어. 어디 가셨지?
아, 야, 아프다니까.
그러니까 왜 오버해서 다치고 그러냐?
아, 잘해야 이번에 주전으로 뽑힐 거 아니야. 이렇게라도 안 하면 또 그 아무것도 안 하는 강한이가 뽑힐 텐데.
아, 그건 그렇지. 아빠 잘 만나서 하는 것도 없이.
야야야, 근데 형도 그 자기 실수로 그렇게 다쳐가지고 됐다던데 그 실수 아닌 거 아니야? 자기가 선수 되려고.
오, 그럴듯한데. 자기가 더 눈에 띄고 싶어서 일부러 사고를 가장해서 다치겠다?
그게 할 소리예요? 지금 그게 할 소리예요? 아버지가 아무리 뭐라 해도 형 생각해서 꼭 참는 애예요. 선배들 눈치 보여서 매일매일 밤마다 남아서 연습하는 애라고요. 그렇게 착한 애가 형한테 일부러 그랬다고요? 그러는 그쪽들은 그렇게 할 일이 없어요? 뒤에서 남 뒷담화나 하고?
뭐야 얘 1학년 같은데.
너 안 맞고 자랐구나.
그만두시죠. 그리고 저 오늘부로 농구부 그만두겠습니다.
야! 아니, 야!
아, 너 나 없었으면 어쩌려고 그래.
아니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너 갑자기 농구부를 그만두면 어떡해.
더 소중한 게 생겨서 괜찮아. 가자.
야. 야, 덕구야. 너 쉬는 시간인데 뭘 그렇게 열심히 해?
너에 대한 시를 써봤어.
잘했어. 뭐예요 이게?
이거 이번 MT 때 입을 의상이니까 수선해와.
아, 저 MT요?
MT? 몰랐어? 이번 주 일요일에 신입생 환영회 MT 갈 거니까 준비해둬.
아니요, 저 이걸 어떻게 제가 혼자... 저기요! 선배님! 와! 와, 이게 하나 더... 야, 와, 이거 준비하신 거예요?
너 만나러 오는 거니까.
준비성. 잠깐만, 그럼 몇 개 갖고 왔어요?
두 개.
죄송합니다. 제가 이거 다 이렇게 꿰매드릴게요. 먹고 가요. 이거 꿰매줄게요. 이거. 이거 가세요. 이거 가세요. <laughs> 여주 졸기. <laughs> 어? 덕구네? 덕구야!
방울아.
응.
뭐해?
나 책 읽고 있었는데? 왜?
MT 가는 거야?
어어어, 나 연극부에서 MT가 가가지고 막 친목도 하고 연극부 얘기도 하고, 아, 랜덤 연기도 한다 그러더라.
랜덤 연기?
응.
그러면 같이 막 연인 연기도 하고 키스씬도 있고 그런 거야?
그치? 아, 근데 나는 의상 담당이어가지고 그런 거 안 할걸?
아, 그렇구나. 다행이다.
응, 나는 그냥 뭐 의상 제작하고 뭐 찢어진 거 바느질하고 뭐 그런 거 하는 거야. 아, 근데 내가 이거 하면서 제일 힘든 부분이 이 그 배우들 사이즈 재는 거 있잖아. 그거 할 때 좀 민망하더라고.
사이즈를 잰다고?
응응응. 사이즈 이렇게 재야 옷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. 아, 맞다. 너 그때 우리 반에 왔던 해수 선배 기억나? 그 사람 보기보다 있잖아. 이게 체격도 크고 근육도 있더라. 재보니까.
봤어?
아니, 많이 <laughs> 본 게 아니라 이렇게 사이즈 재느라 이렇게 대본 거지. 아, 보기도 했다. 이게요. 이렇게 이 허전한 거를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. 짜잔! 응?
아, 방울아.
응?
그 아까 보니까 수선할 옷이 되게 많던데 내가 가서 도와줄까?
아, 진짜? 야, 그럼 너무 고맙지. 덕구 넌 역시 천사야. 그럼 MT 같이 가자.
어, 그럼 나도 같이 MT 가자.
아, 고마워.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? <laughs> 고마워.
이제 뭐 할 거야?
너한테 옷 다 맡겨야지.
내가 다 하는 거야?
응, 내가 그 바느질 빌려줄게.
아니, 난 도와주러 가는 건데.
반짓고리 빌려줄게. 너가 시력이 좋잖아. 그 바느질 잘해, 그럼.
너 그 바늘 갖고 다니면서 꿰매자.
<laughs>
방울아.